네, 성경 보도하겠습니다. 왕정시대 사무엘하 20장 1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 2절을 본문으로 보겠습니다. 마침 그곳 길갈에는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 난동을 부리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비그리의 아들 세바였다. 그가 갑자기 뿔나팔을 불며 이렇게 외쳤다. 우리가 이새의 아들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는 유다 지파 사람인데 우리 이스라엘의 10지파에게 무슨 유산을 물려주겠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아, 공연히 속지 말고 어서 일어나 각자 집으로 돌아가자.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다윗을 버리고 세바를 따랐다. 그러자 왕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시 유다 사람들 뿐이었다. 그들은 요단강에서 예루살렘까지 계속 왕을 따랐다. 아멘. 어리석은 세바의 반란, 어리석은 세바의 반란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리석은 세바의 반란입니다. 어느 성공한 젊은 분이 계시길래 어떻게 이렇게 크리스찬인데 어떻게 이렇게 젊은 나이에 성공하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저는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뭐 잘하는 것도 없고 뭐 잘한 것도 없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그걸 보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느 한 날을 보여주시더래요. 그게 언제냐면 그 청년이 아주 그 젊은 분이 청년 때 아주 이제 20대 뭐 초반 이럴 때 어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 어떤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뭐냐면 교회에 이 재정이 부족해서 이 파트 전사님 두 분이 계신데 사례비를 못 드리고 있다. 이런 이 얘기가 들려온 거예요. 뭐 들려오더라도 이 사람은 뭐 청년이고 어린데 이제 갓 이제 사회생활 시작했는데 무슨 뭐 크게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에게 갑자기 이 마음에 부담이 오기 시작하더래요. 그 부담은 원래 장로님, 중직이나 재직한테 와야 되는데 <laughs> 이분한테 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분이 통장에 있는 전부를 했더니 100만 원이 있더래요. 그래서 그 당시는 큰 돈이죠. 그것을 몽땅 다 헌금을 했습니다. 헌금하고 아무도 모르게 헌금했는데 어떻게 교회는 잘 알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담임 목사님이 부르더래요. 그러면서 그 청년에게 이름을 불러가면서 내가 축복기도 해줄게 그러더래요. 그래서 축복기도를 받는데 자기는 그렇게 신앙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렇게 눈물이 막 쏟아지더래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그래서 잘 했다는 느낌에 너무 막 뭔지 모르는데 눈물이 막 쏟아지더래요. 그렇게 눈물이 막.
그리고 세월이 지나는데 이상하게 잘 되더라는 거예요. 자기는 뭐 그렇게 뭐 내세울 것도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 왜 이렇게 잘해주십니까? 했더니 그때 그 얘기를 말씀하시면서 그 장면을 보여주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감동이 왔을 때, 좋은 감동이 왔을 때는 그것을 바로 순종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누구나 좋은 감동이 마음 안에 일어나기도 하고 인생을 망치는 안 좋은 감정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예, 제게 양복을 했던 집사님이 또 찾아오셨어요. 양복을 해가지고 대박이 나가지고 <laughs> 찾아오셨어요. 지금 아직 여름도 안 됐는데 벌써 겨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겨울 되면 제가 양복을 해드릴 텐데 양복을 두 벌 해드릴까요? 코트를 해드릴까요? 두꺼운 걸 해드릴까요? 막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좀 잘 모르니까 이렇게 좀 해주세요. 그러던 찰나에 이분이 옷을 잘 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 더위를 많이 탄다기보다 타기도 하지만은 탈 수밖에 없는 게 위로 묶어놓고 아래로 묶어놓고 와이셔츠 입고 이거 입으면 안 더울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 와이셔츠도요, 싼 거 입으면요, 입어보신 분 알겠지만 통풍이 전혀 안 됩니다. 제가 오죽하면 작년에 우리 오이사님하고 같이 그 얇은 거 제가 물어봤어요. 제가 이렇게 더운데 이게 막 그런데 좀 시원한 와이셔츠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그 한 40년 넘게 하신 분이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그 맞춰온 와이셔츠 두 벌이 이제 이거하고 지난주에 입었던 겁니다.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딱 보니까 너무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꺼우면 덥지 않겠냐고 제가 문의 전화 드렸어요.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목사님, 얇은 옷은 보는 사람만 시원한 겁니다. 진짜로 제가 입었을 때 그게 시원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두껍잖아요. 시원한 거예요. 제가 그때 알았습니다. 아, 통풍이 잘 되는 옷이 시원한 거구나. 두꺼운 거 얇은 거는 상관이 없구나. 예. 근데 그분도 뭐냐 하면 감동이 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싶은 감동이. 근데 여러분, 저하고 처음부터 같이 했던 여러분들은 오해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는 부족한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넉넉하지도 않지만은 저는 뭐 필요한 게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은혜로 부어주셔서 전혀 부족한 사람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도 정말 떳떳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 많이 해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제가 막 구질구질하고 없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이게 오해가 되는데 너무 하나님 좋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저는 부족한 게 아시지 않습니까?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래도 해왔다는 데에서 대박이 났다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잘 되기를 정말 누구보다도 원하는 사람입니다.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니까 마음에 좋은 감동이 있을 때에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세바라는 사람은 좋은 감동이 생긴 게 아니라 이 안 좋은 감동이 생겼어요. 뭐 하려고 다윗이 지금 누가 봐도 다윗이 다시 회복돼가지고 승승장구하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아니 갑자기 마음속에 이게 뭐 이새의 아들은 뭐야? 이새의 아들이란 말은 다윗을 완전히 무시한 얘기거든요. 그리고 마음에 일어난 거예요. 일어났으면 여러분 마음에 어떤 마음이 일어났다고 해서 다 그거를 표출하고 다 살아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걸 눌러야 되는데 이 사람은요, 그게 좋은 감정인지 나쁜 감정인지 알지 못한 채 그게 지금 자기를 망하는 길로 들어서는데도 그걸 확 일으켜가지고, 일으켜도 이 선동적이거나 사람을 이렇게 이끌 수 있는 힘이 없으면 다행인데 이 세바라는 사람은 또 그런 능력이 또 있는 거예요. 또 해필이면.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막 선동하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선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이 사람은 사울의 자손 중에 한 사람이에요. 베냐민 지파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마음이 안 좋죠. 안 좋아도 시대의 흐름이 그러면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요즘에 그런 말이 있어요. 낄낄 빨빨하고 <laughs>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낄 때는 안 끼고 빠질 때 껴가지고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모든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지금 상황을 보니까 처음에 선동한 대로 확 나가다가 상황을 보니까 이거는 반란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뒤로 빠지는데 그때도 정신을 못 차리고 이 세바라는 사람은 막 나서가지고 막 그냥 선동을 하는데 사람들이 자꾸 외면하니까 북쪽으로 북쪽으로 가서 맨 끝에 갑니다. 맨 끝에 가서 벨리알, 무가치한 사람처럼 살아가는데 결국은 이 사람도 맨 끝에 저 북쪽 올라가서 한 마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아주 성읍 끝에 가서 아벨 벳마아라는 아주 저 끝에 성읍에 가서 삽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다윗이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이 세바가 문제를 확 제기할 때 왜 사람들이 따라왔냐 하면 이런 겁니다. 지파 간의 완력이 있는 거예요. 지파 간에. 서로 지파 간에. 그 완력을 이용해가지고 그걸 선동한 거거든요. 다윗은 그것을 내다보는 혜안이 있었어요. 그래서 딱 보는 순간 이것은 압살롬이 일으킨 반역보다도 훨씬 더 위험하다는 판단을 하고 아마사라는 장군을 보냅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군대를 모집해가지고 보내십시오 그러는데 아마사가 군대를 모집하는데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예요. 그 이유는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마사가 좀 무능력하다는 설이 있어요. 뭐냐 하면 이 사람이 요압 그 압살롬 그때 지휘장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사람들을 이렇게 이끄는 데 있어서 아직 경험이 부족해요. 요압은 백전노장이고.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을 좀 못 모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반란군의 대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을 안 따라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혹시 몰라서. 사람들을 징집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다윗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안 되겠다 싶으니까 어떤 사람을 보내냐면 요압의 동생 아비새라는 사람을 보냅니다. 아비새는 우사인 볼트 같은 사람이에요. 엄청 빠른 사람입니다. 일단 우리 14절 한번 읽겠습니다. 한편 세바는 이스라엘의 온 지파를 찾아 헤매고 다녔으나 어느 성읍에서도 그를 받아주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결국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있는 성읍 아벨벳 마아가로 들어가 숨게 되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그를 무시하고 배척하였기 때문이다. 그것은 홀레호수의 북쪽에 있고 단성읍의 북쪽에 위치해 있었는데 오직 그를 내세운 비그리 족속만이 그를 따라서 마아가 성읍으로 들어갔다. 이 정도 되면 포기해야 하잖아요. 그냥 안 되나 보다는 그거 넓적 엎드려서 왕이시여, 제가 순간적으로 더위를 먹었든지 약을 잘못 먹었는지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했습니다. 그저 성군의 자비로 좀 용서해 주십시오. 이랬으면 다윗이 돌아오는 마당이니까 피를 흘릴 수 없으니까 시므이도 용서해 줬는데 용서해 줬을 거예요. 이 미련한 사람은 미련하기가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잠언에 이런 말을 해요. 미련한 사람의 미련을 벗기는데 절구에다가 놓고 절구 그거로 쪄도 안 벗겨진다는 거예요. <laughs> 쪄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미련이 안 벗겨지냐면 절구에다 놓고 쪄도 그게 안 벗겨진다는 거예요. 근데 미련한 사람이 고집이 세지 말아야 되는데 미련한 사람이 또 고집도 셉니다. 여러분, 안 되는 일을, 망할 일을 성실하게 무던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실하게 무던하게 망합니다. <laughs> 아시겠어요? 빨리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이때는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압 장군은 그래서 이제 아비새가 사람들을 확 모아가지고요.
이 요압 장군과 함께 그 성을 포위합니다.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왜 다윗이 아마사라는 장군을 내세웠냐면 다윗이 요압이 꼴보기 싫은 거예요. 친척인데 꼴보기가 싫은 거예요. 왜요? 우리 알고 있죠? 압살롬을 죽였잖아요. 요압이. 자기 사촌을 죽였어요. 자기 친척을 죽였어요. 예, 다윗하고 사촌인데 친척을 죽였단 말이에요. 자기 아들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요압을 군대 장관으로 세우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반란군의 대장이었던 아마사를 세웠는데 아마사가 이게 안 되네. 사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자꾸 뒤치되면서 왕권이 여러 가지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요압을 안 부르고 또 요압 동생인 아비새를 부릅니다. 그 아비새를 부르니까 아비새가 아마 형님 같이 가요 그러고 끌고 왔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아마사가 이끄는 군대하고 이 요압이 이끄는 군대가 만납니다. 그럴 때 요압이 대단한 사람이 이 옷을 입었는데 이렇게 큰데 이렇게 묶는 띠가 있는데 그게 넓어요. 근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싹 흘러내리면 칼이 딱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딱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암살 병기 같이 자기만 아는 거죠. 몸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칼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딱 잡는 거죠. 그렇게 이제 어쌔신, 닌자처럼 이렇게 딱 암살자처럼 딱 하는 거죠. 아마사가 오니까 요압이 그러는데, 아이고 형님 어쩌니 이렇게 어떻게 수고하십니까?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인사법을 끌어안으려고 하니까 아마사는 뭐 그냥 무방비로 있다가 요압이 이렇게 해서 턱수염을 잡고 이제 이렇게 칼로 찔렀는데 뭐 두 번 찌를 거 없이 그냥 죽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성경을 보세요. 왜냐하면 너무 잔인하기 때문에. 예, 그냥 그렇게 죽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요압이 있는데 그 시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사를 따르던 군인들이 막 어물쩡어물쩡 있는 거예요. 한 병사가 그 시체 앞에 서서 요압을 따르라고 외치니까 다 따릅니다. 근데도 막 머물러 있으니까 요압을 따르던 군사가 그 시체를 덮어버려요. 한쪽으로 치워가지고. 그러니까 그 온 군사가 요압을 따릅니다. 다윗은 그 소식을 들었을 때요, 속이 엄청 상했을 거예요. 이게 운명의 장난인가? 내가 요압을 안 세우려고 그러는데도 이게 또 세워지는 거예요. 아, 우리말로 열받아. <laughs> 그러고 있는데 요압 군대가, 요압은 백전노장이니까 엄청나게 전략가입니다. 그 성읍을 싹 포기해버렸다는 소식이 그 내부에 싹 전해졌어요. 그리고 성벽이 있으면 그 성벽 옆에 그 가 성벽을 세워가지고 그 성벽을 부셔버리는 거예요. 막 그냥. 예. 옛날 고대 전쟁 영화들을 보신 분들은 그게 뭔지 아실 거예요. 막 부시는. 그러니까 막 안에서 벌벌 떨고 있는데, 야, 지혜로운 한 사람이 한 성읍을 살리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남자도 지혜롭지만 여자가 더 지혜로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옛날에 다윗이 열받아가지고 막 다윗이 누구냐, 야, 그 왜 그 막 이렇게 그 양식 좀 얻으려고 그냥 나발 그 부인 하는데 나발 죽이려고 확 그랬더니 나발이 뭐 다윗은 누구고 이새 아들은 누구야, 요즘에 거렁뱅이들이 많다더니 막 이렇게 하니까 다윗이 열받아가지고 나발을 죽이려고 가는데 나발의 아내가 나와가지고 왕이시여, 그가 그 이름대로 나발 아닙니까? 어리석은 자 아닙니까? 그러면서 막 해가지고 살인을 면했어요. 나발은 죽고. 예. 그렇듯이 오늘 이 시간에도 어떻게 하면 16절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성읍 안에는 슬기로운 여인이 살고 있었다. 슬기로운 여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인만 그런 게 아니라 슬기로운 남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슬기가 있어야 돼요. 슬기가 있으면 죽을 위험에서도 살아난다니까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아요. 이겠습니다. 그런데 그 성읍 안에는 슬기로운 여인이 살고 있었다. 그 여인이 성 밖으로 요압의 군인들에게 외쳤다. 여보세요, 제 말을 좀 들어보세요. 제가 할 말이 있으니 요압 장군을 불러주세요. 예, 이렇게 이제 여인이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요압 장군이 그 여인 앞에 나와요. 오자마자 당신이 요압 장군이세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위기의 상황에서 어쩔 때 보면은 여자들이 더 담대해요. 야, 그렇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도 남자들 다 도망갔는데 끝까지 남아있던 게 여인들이에요. 야, 그런 거 보면 또 그래요. 좀. 여러분 3.1 만세운동 때 유관순 받았잖아요. 야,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그랬더니 요압이 그렇다, 내가 요압이다. 그러니까 그 여인이 말하는 장군님, 이 여종의 말을 잘 들어보세요. 여자들이 또 말을 잘해요. 여자들은 또. 그렇잖아요. 남자들은 결론만 딱 얘기하는 바람에 목 베어 죽어요. <laughs> 여자들은 잘 설명하기 때문에 살아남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이게 힘이 없는 대신에 살아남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 육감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발달시켜가지고 살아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압이 어서 말하시오, 허락하자. 여인이 뭐라, 옛날부터, 또 옛날 같으면 하니까 우리 남자 같으면요 살려주세요 이럴 텐데 여인은 뭐라 그래요? 옛날부터 하면서 이제 쫙 돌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옛날부터 사람들은 무슨 중대한 일이 있을 때마다 벨과 단에 가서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단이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이 성의 사람들은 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만큼 여기 있는 두 성읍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평화스럽고 진실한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보세요, 이게 뭐예요? 우리 착한 사람입니다. 이 얘기를 한참 돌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러나 당신은 지금 이스라엘의 어머니 같은 이 성읍을, 무슨 어머니야? <laughs> 그 살래니까 막 보태는 거죠, 막. 예. 또 그러고 들어보니까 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어머니지 뭐. 예. 파괴하려고 하십니까? 당신은 여호와의 소유인 이 성읍을 없앨 작정이십니까? 요압이 대답하였다. 남자는 단순해요. 성읍을 없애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는 절대로 그런 사람이 아니요. 이 여인이 조금 미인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이건 박 목사의 추측입니다. <laughs> 저기 말도 잘하고 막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딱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는 자가 다윗 왕에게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고 이 성읍에 들어와 숨었소. 나는 그 사람을 잡아가려고 온 것뿐이요. 여러분이 지금 그 사람만 내준다면 내가 이 성읍에서 당장 떠나겠소. 이 지혜로운 여인 하나가 딱 나타나가지고 세바 하나만 죽고 다 산 거예요. 안 그랬으면 이게 잘못 오인이 되면요, 어떻게 해요? 싸우자는 거야 막 이렇게 돼가지고 온 성읍이 망할 수 있는데 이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 때문에 온 성읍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문제의 발단이자 원인인 세바만 내주면 성읍은 완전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우리 안에 있는 세바를 내쫓으면 여러분의 마음과 인생의 성읍은 평화가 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잡한 문제가 돼도 문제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 하나만 내쫓으면 되는 것입니다. 문둥병 걸린 사람은 성읍에서도 같이 못 살고 가족과도 같이 못 살고 인생의 비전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정말 슬픈 인생을 살아요. 그런데 그 문제가 뭐예요? 결국은 하나입니다. 문둥병이에요. 혈루병 걸린 여인도 성읍에서 쫓겨나고 가족에게 쫓겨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쫓겨나고 혼자 살고 혼자 고독하게 살고 불쌍한 인생 살고 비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단 하나입니다. 혈루증이에요. 혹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복잡하지만 사실은 문제는 하나가 아닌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나의 관계 사이에서 어떤 한 문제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지만 그 문제의 중심에는 문둥병 하나, 혈루병 하나, 눈먼 거 하나, 어떤 하나가 있지 않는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세바입니다. 세바. 세바 한 사람 때문에 이 어려움이 겪어지는 거예요. 성벽 다 부서집니다. 성벽. 성벽이 다 무너지고 있어요. 우리 인생의 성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많은 문제 때문에가 아닙니다. 세바 하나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단 하나 문제, 그것이 문제가 무엇인지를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문제의 발단이자 원인인 세바만 내어주면 여러분의 마음의 성읍, 가정의 성읍, 인생의 성읍은 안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여인이 이렇게 약속하였다. 우리가 곧 그의 머리를 잘라서 성벽 너머로 던져드리지요. 그녀가 성 주민에게 지혜로운 말로 잘 이야기하자. 이게 참 중요합니다. 예. 여자분들이 말을 잘하는 걸요, 지혜로운 데 쓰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말 잘하는 걸 잘못 쓰면 사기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사기꾼들은 말을 잘해요. 정말 사기꾼들은요, 경찰 그 거짓말 테이트 있잖아요. 그걸 통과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속여. 자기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 탐지기 통과 안 된 거예요. 자기도 그게 진짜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예. 이 말 잘하는 지혜로운 여인, 말만 잘한 게 아니라 지혜로운 말을 했다는 거예요. 주민들은 그 말에 다 설득이 돼서, 지혜로운 말에 설득이 돼서 세바의 머리를 잘라다가 성벽 너머로 요압에게 던져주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나팔을 불어서 군인들을 해산시켰어요. 여러분, 세바의 머리를 패서 여러분의 인생의 성벽, 가정의 성벽, 삶의 성벽에 바깥으로 던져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해산되는 거예요. 그래야 악한 세력들이 여러분을 죽이려고 달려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야 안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매가 여러분에게 오다가도 다시 접고 떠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상처일 수 있고 또 견고한 진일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이 반대되는 수많은 생각들일 수 있고 그걸 견고한 진이라고 합니다. 또 소울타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다 제어할 수 있길 바랍니다. 불순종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세바만 제거된다면 여러분 인생에 좋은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의 형통한 복이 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영권, 물권, 인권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이 세운 다윗을 뭐 하려고 대적했다가 이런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비참한 일을 당하는지 그 출발 동기에는 반드시 마귀가 뒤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인생에 가까이 오시면 결국에는 좋은 일이 일어나고 마귀가 가까이 오면 결국에는 죽이고 망하는 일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처럼 여러분의 성읍에서 세바를 몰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세바가 남아있는 이상은 그게 안 돼요. 그걸 멸해버려야 되는 거니까. 하나님께 여러분이 반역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건 내버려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세요. 그 사랑과 하나님의 한없는 복이 성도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감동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기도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럴 때 그 감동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청년이 하나님, 그 젊은 분이 이제 청년 시절에 하나님, 나는 지금 이제 사회초년생이고 전재산 100만 원밖에 없는데, 아니 장로님을 감동시켜야지, <laughs> 권사님을 감동시키고 재직들을 집사님들을 감동시켜야지 왜 저를 감동시킵니까? 못합니다. 이랬으면은 그냥 땡인 거예요. 그 마음속에 있는 그 불순종의 세바 때문에 그 인생 그냥 끝난 겁니다. 그런데 그 마음속에 다행히 세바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걸 순종하고 헌신했더니 그 성공의 간증을 하는 것을 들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감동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제 양복을 집사님도요, 좋을 때 한 게 아닙니다. 지금 그 세를 빼주고 메꿔야 되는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거 해주라는 거예요. 하나님, 예? 지금 이게 없는데요? 그러니까 하라는 거예요. 없으니까 심어야지. 그래서 했다는데, 했는데 제가 해주고 입금하고 그 오후에 대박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겨울이 오기 전에 찾아와가지고 저를 <laughs> 벌써부터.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감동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로운 여인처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헌신해라 할 때 여러분보다 훨씬 더 체력이 좋고 여러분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고 여러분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람에게 맡기실 수도 있는데 굳이 여러분에게 맡겼다는 거, 여러분에게 감동 줬다는 거, 그거는 여러분이 그 의미와 내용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엘리도 있는데 사무엘을 불렀을까요? 왜 아기를 불렀을까요? 굳이 그 연약한 사람을 불렀을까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 뛰어난 사람도 있는데 굳이 나 같은 거를 부르셨을까요? 이 나라에 그렇게 동영상 편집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저 같은 사람을 불러가지고 일주일 내내 <laughs> 일주일 내내 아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또 한 주간 시작할 때도 주간 주간마다 여러분을 감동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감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복되고 좋은 것이라면 즉각 순종하십시오. 그걸 마인드 큐가 좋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즉각 따랐습니다. 복을 받는 모든 사람들은 즉각 따랐습니다. 즉각 따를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도 즉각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맘때.